예, 존경하는 사십칠만 의정부 시민 여러분, 김동근 시장님을 비롯한 천오백여 명의 공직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의정부 이동, 호원 일동, 호원 이동 어, 국민의힘 김태은 의원입니다. 오늘 본 의원은 망월사역 일, 이 번 출구 존치 및 칠 호선 복선화, 지티엑스 의정부 구간 지하화에 대하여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삼십 년 경과한 노후 철도 역사인 망월사역은 이천이십일 년 현대화 사업에 들어갔으며 곧 개통을 앞두고 있습니다. 한국도시철도공사 망월사, 저, 저, 한국도시철도공사는 망월사역 관리의 효율성을 위해 북부역과 남부역으로 나누어 있는 망월사역을 중앙 제 신축 역사로 통합, 통합하는, 통합하여 운영하고자 할 예정입니다. 주민들이 남부역사 삼 번 출구 존치를 요청해, 제 주민들의 남부역사 삼 번 출구 존치 요청에 따라 이십이 년 사월 이십육일 주민 간담회, 이십이 년 칠월 이십이일 주민 설명회 등 의견 수렴을 거쳐 기존 삼 번 출구를 존치하는 것으로 계획을 변경하였습니다. 하지만 기본 제 기존 북부역사 일, 일, 이 번 출구 존치에 대해서는 아무런 검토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북부역사를 이용하는 주민들은 기존 출입구에 비해 약 백 미터 정도 더 이동해야 하는 큰 불편함을 겪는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주민들은 최근에야 북부역 폐쇄에 대해 인지 후 민원 제기, 시장님 면담을 통하여 북부역 존치를 요구하였지만 한국철도공사 측에서는 요구사항의 반영이 어렵다는 입장을 표하고 있습니다. 월 평균 이만 팔천여 명의 이용하는 망월사역은 엘-, 에스컬레이터 하나 없는 노후화된 역사입니다. 주민들의 쾌적한 대중교통 환경을 제공하고자 진행하는 현대화, 현대화 사업임에도 불구하고 북부역사를 이용하는 주민들의 교통 편의성에 대한 대책이 전혀 마련되지 않아 이해가 되지 않는 상황입니다. 남부역사 존치는 주민들을 위한 결정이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북부역사 폐쇄는 누구를 위한 결정입니까? 한국철도공사는 주민들의 의견을 적극 반영하여 북-, 북부역사를 존치해 주실 것을 강력히 요구합니다. 다음으로 칠 호선 복선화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칠 호선 연장 도봉산 옥정 구간 중 약 십삼 킬로미터의 단선으로 계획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단선 운영, 운영에 따른 문제점을 세 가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단선 양방향 운영에 따른 구조적 양, 안전성 문제입니다. 단선의 구조적 문제와 안전성 문제로 현대 철도는 상하선을 분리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장애 발생 시 양방향 모두 운행이 중단되어야 하는 단점이 있으며 중대 결함 시 열차 충돌의 위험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둘째, 열차 운행의 불규칙성입니다. 단선 운행으로 인하여 배차 간격, 정차 시간, 열차 지연 등의 불규, 불규칙적인 상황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배차 간격의 경, 제 간격의 경우 주 통근 시간대인 일곱 시에서 아홉 시 시간대 십 분 미만의 운행이 사십삼 퍼센트로 절반에 미치지 못하며 십오 분 초과 운행이 십사 퍼센트로 출근 및 통학 승객의 불편이 가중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정차 시간의 경우 주 통근 시간대인 아홉, 일곱 시부터 아홉 시 시간대에 총 오십일 회 운행 중 이십삼 회가 이 분 이상 최대 오 점 오 분의 시간이 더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동보성, 도봉산 구간에서 이공일 정거장 구간은 상하행선의 교행을 위한 열차 대피로 인하여 네 개의 정거장이 경유, 경유하는데 하향 평균 이십오 점 팔 분, 상행 평균 이십육 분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셋째, 복선과 단선의 직결에 따른 문제입니다. 국내에서 도시철도 노선이 복선으로, 복선에서 단선으로 직결되는 사례는 전혀 없습니다. 구조적으로 안전에 취약한 단선 방식은 복선과 직결 운행 시 전 구간 열차의 정상 운행에 차질을 가중시킬 것이며, 이는 칠 호선 최대 혼잡 구간의 승객 폭주 및 후행 열차의 도미노 지연 현상으로 일어, 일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경기도 및 교통, 국토교통부는 이토록 많은 문제점을 가지고 있는 단선화 추진을 중지하고 시민들을 위한 복선화 추진에 전면적으로 검토하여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지티엑스 의정부 구간 지하화는 적극 반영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도심의 인구 밀집 지역을 고속 지상철도에서 발생하는 소음과 분진, 환경 문제가 어, 상각, 상당히 심각할 거로 우려됩니다. 또한 동서, 동서로 단절시키는 문화적인 영향에도 큰 영향을 끼칠 거로 생각합니다. 지금의 설계에 반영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사십칠만 의정부 시민과 함께 강력히 요청합니다. 감사합니다.